네. 오늘 저희는 보내주신 여러 보험 관련 뉴스들을 좀 살펴보고 아, 요즘 보험업계의 이런 주요 변화들이 당신의 생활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뭐 복잡한 보험 소식들이 많은데 그 속에서 핵심을 좀 뽑아내고 또 실제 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실질적인 내용을 전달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게 단순히 뉴스를 그냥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각각의 소식들이 이제 당신의 보험금, 뭐 보험료, 권리 이런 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뭘 주의해야 하는지 그 맥락을 좀 짚어보는 데 중점을 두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그 직접적인 금전 문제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혜택, 뭐 제도 변화까지 좀 다양하게 다룰 예정이니까요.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좋습니다. 어, 첫 번째는 조금 어, 심각할 수도 있는 얘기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혹시 보험 설계사한테 기존 보험 깨고 새 상품으로 갈아타라 이런 권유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있죠. 네.
최근에요. 그 법인 보험 대리점 지에이라고 하죠. 이 지에이 소속 설계사들한테 부과된 과태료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주된 이유가 바로 이런 부당 승환 계약 때문이라고 하네요. 뭐 과도한 정착 지원금 얘기도 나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소위 부당승환 계약이라는 건데요. 당신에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 설계사가 이제 본인 수수료 같은 걸 위해서 소비자한테는 좀 불리할 수 있는데도 기존 계약을 해지시키고 새 계약을 들게 하는 거죠.
아, 그런 거군요.
이 과정에서 뭐 보장 내용이 오히려 안 좋아지거나 보험료 부담이 더 커지거나 이렇게 소비자가 손해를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실제로 지에이 채널에서 판매된 계약의 삼 년 이상 유지율이 절반밖에 안 된다는 통계가 있거든요. 절반이요. 꽤 심각하네요.
네, 이게 그만큼 불완전 판매 가능성이 높다는 어떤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는 어떤 점을 좀 제일 조심해야 할까요? 설계사가 이렇게 상품 바꾸라고 권할 때 말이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비교 그리고 확인입니다. 설계사 설명만 그냥 믿을 게 아니라 제안받은 그 새 계약의 장단점 그리고 기존 계약 조건 이걸 객관적인 자료로 정말 꼼꼼히 비교를 하셔야 돼요.
객관적인 자료로요?
네. 특히 기존 계약 해지했을 때 내가 보는 손해나 불이익은 없는지 이걸 반드시 확인해야 하고요. 그냥 이게 더 좋아요 이런 말보다는 구체적인 보장 내용, 보험료, 또 해지했을 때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명확히 따져보는 게 중요합니다. 뭐 금융감독원 통해서 정보를 확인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꼼꼼한 비교와 확인, 네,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건강이랑 관련된 소식인데요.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시행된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의료 방사선 검사, 이게 처음으로 사억 건을 넘었다고 합니다.
사억 건이요? 엄청나네요?
네, 국민 일 인당 뭐 연평균 팔 건 정도 된다는데 놀라운 건 이 증가세 원인 중 하나로 실손보험 청구가 지목된다는 점이에요.
그렇습니다. 일부에서는 그 실손보험금 받으려고 사실 꼭 필요하지 않은데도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영상검사를 받는 경우가 좀 늘고 있다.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어요.
음,
물론 필요한 검사는 당연히 받아야죠. 그런데 과잉 검사는 당신의 건강에도 불필요한 방사선 노출 위험을 높이고 결국 전체 의료비 상승으로 이어져서 보험료 인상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아, 결국 보험료 인상까지 갈 수 있다는 거군요. 질병관리청에서도 불필요한 검사 줄여야 한다고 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도덕적 해이라는 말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보험이 있다고 해서 필요 이상의 의료 서비스를 막 이용하는 경향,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네네.
이건 개인 건강에도 안 좋고 사회 전체 의료 시스템이나 보험 재정에도 부담을 주는 거죠. 그래서 검사를 받을지 말지는 보험금 청구할 수 있냐 없냐가 아니라 의사랑 충분히 상의해서 아, 이게 의학적으로 정말 필요한가? 이걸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신중하게요.
네, 신중한 판단 중요하네요. 자, 다음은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할 소식입니다. 사고 나서 정비소에 수리 맡겼는데 보험사가 수리비를 제대로 안 주려고 한다. 이런 정비업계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 이 문제 계속 있죠?
네, 정비업체 십 곳 중 칠 곳 이상이 보험사로부터 수리비 감액을 경험했다. 이런 조사 결과도 나왔어요.
이게 단순히 그냥 정비업계랑 보험사 둘만의 갈등으로 볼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보험사가 정당한 이유 없이 뭐 판금이나 도색 비용 아니면 특정 정비 항목을 인정 안 하고 깎아버리면요.
네.
정비업체는 제대로 된 수리를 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뭐 원가 부담 때문에 좀 싼 부품을 쓴다든지 수리 과정을 좀 소홀히 한다든지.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결국에는 이게 당신의 자동차 수리 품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고 차량 안전 문제랑 직결될 수 있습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소비자인 당신에게 돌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비업계에서 표준 정서 도입을 요구하고 있는 거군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맞습니다. 정비업계에서는 뭐 수리비 산정 기준이라든지 지급 절차, 또 감액할 때는 왜 감액하는지 사유를 명시하는 것 등을 좀 명확히 하자, 이런 표준 약정서, 일종의 표준 계약서를 만들자고 요구하는 겁니다.
투명하게 하자는 거네요.
그렇죠. 보험사의 좀 일방적인 감액 관행을 개선하고 투명성을 높이자는 취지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고 났을 때 이런 갈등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좀 알아두시고 수리가 끝나면 정비 명세서 같은 걸 꼼꼼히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자, 수리비 문제와는 좀 반대로 운전자분들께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대중교통 자주 이용하신다면 자동차 보험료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더 늘어났습니다. 현대해상이요, 대중교통 이용 실적에 따라서 보험료를 최대 구 퍼센트까지 할인해주는 특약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오, 구 퍼센트면 꽤 큰데요?
네.
이걸로 이제 삼성화재, 디비손해보험, 케이비손해보험에 이어서 현대해상까지 주요 네 개 손해보험사가 전부 대중교통 이용 할인 혜택을 제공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대중교통을 일정 횟수 이상 이용한다면 가입한 자동차 보험사에 한번 문의해서 이 할인 혜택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게 또 탄소 배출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근데 이 혜택이 계속 유지될지는 좀 지켜봐야 한다, 이런 시각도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자동차 사고가 좀 늘고 하면서 보험사 손해율이라고 하죠. 받은 보험료 대비 나간 보험금 비율인데 이게 다시 높아지는 추세거든요.
아, 손해율이 문제군요.
네, 손해율이 안 좋아지면 보험사들은 이런 할인 혜택을 좀 줄이거나 가입 조건을 까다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혜택은 있을 때 잘 활용하시고 앞으로 좀 변동될 수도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디지털 전환. 이게 보험업계에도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데요. 롯데손해보험의 디지털 보험 플랫폼 앨리스 있잖아요. 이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여성들을 위한 포미, 언제나 언니 보험, 이걸 개편해서 보장을 강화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디지털 플랫폼 통해서 보험 가입하는 게 점점 편리해지고 있죠. 롯데손보 앨리스처럼 뭐 생활 밀착형 상품이나 특정 고객층, 예를 들면 여성을 위한 맞춤형 상품 이런 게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번에 개편된 언제나 언니 보험 같은 경우는 가입 연령을 만 십구 세에서 오십사 세까지로 넓히고 뭐 여성 생식기암이나 요실금 수술비, 특정 부인과 질환 이런 보장을 강화했다고 하니까요. 관련 보장에 관심 있는 여성분이라면 좀 살펴볼 만하죠.
디지털 채널로 직접 비교하고 가입하는 게 점점 쉬워지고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예전에는 설계사 통해서만 가입할 수 있었던 좀 복잡한 상품들도 이제는 디지털 채널에서 당신이 직접 비교해보고 가입할 수 있게 되는 추세입니다. 소비자들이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런 흐름과 관련해서 자동차 보험 비교가 더 쉬워질 거라는 소식도 있네요. 보험 설계사 recruiting 플랫폼 셀프 플래너라는 곳에서 구월부터 여러 회사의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을 한눈에 비교하는 기능을 추가한대요. 어, 근데 이건 설계사용 기능 아닌가요?
네, 기본적으로는 설계사들이 쓰는 플랫폼 기능 개선 소식인데요. 네, 이게 결국 당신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죠?
설계사가 이 기능을 쓰면 여러 보험사 상품 구조나 보장 범위, 특약, 실시간 보험료까지 객관적으로 쫙 비교 분석해서 맞춤형 리포트까지 제공할 수 있게 되거든요.
아하, 그럼 소비자는 설계사를 통해서 더 투명하고 합리적인 비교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정보 비대칭성이 줄어들면서 당신은 더 좋은 조건의 상품을 선택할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
앞으로 이런 보험 상품 비교나 추천 기술은 더 발전할 걸로 보입니다. 보험 가입할 때 이런 분석 도구를 잘 활용하는 전문가 도움을 받으면 합리적인 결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번에는 정부와 보험업계가 함께 마련한 좀 따뜻한 지원 소식입니다. 아이 키우는 가구나 소상공인분들에게 힘이 될 만한 내용인데요. 내년 초부터 다자녀 가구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무상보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총 삼백억 원 규모의 상생기금이 투입된다고 하네요.
네, 이게 민생 회복하고 또 저출산 극복을 위한 상당히 의미 있는 시도라고 봅니다. 지원 대상이 되신다면 실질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둘째 아이 이상 둔 취약계층 다자녀 가구는 아이 태어난 후 이 년 동안 한 십이만 원 상당의 안심보험, 보험료를 전액 지원받을 수 있고요.
오, 전액 지원이요?
네. 그리고 소상공인 같은 경우는 한 십삼만 원 상당의 단체 상해보험이나 삼만 원대 풍수해보험 같은 걸 일 년 동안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신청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이 사업은 앞으로 삼 년 동안 운영될 계획이고요. 구체적인 신청 방법이나 시기는 내년 초에 각 지역 지자체를 통해서 공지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해당되시는 당신께서는 관련 정보를 꼭 확인하셔서 혜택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네, 꼭 확인해 보셔야겠네요. 다음은 금융회사들이 소비자를 얼마나 잘 보호하고 있는지 평가하는 시상 소식입니다. 금융소비자 보호대상 결과인데요. 케이비금융지주가 종합대상을 받았고 미래에셋 자산운용, 교보생명, 삼성화재, 신한카드 등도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떤 점들이 좀 좋은 평가를 받았을까요?
음, 단순히 뭐 법규 지키는 걸 넘어서서요. 소비자 보호를 아예 기업 문화로 만들려는 노력. 예를 들면 케이비금융이나 미래에셋, 교보생명 같은 곳들이요. 그리고 고객 의견을 실제 서비스 개선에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시스템, 삼성화재 같은 경우, 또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소비자 편의성이나 만족도를 높이려는 노력, 신한카드 등이 높은 평가를 받은 걸로 보입니다.
아, 이런 평가 결과가 소비자들이 금융회사 고를 때 참고 자료가 될 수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물론 뭐 상 받았다고 다 좋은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좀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실질적인 노력을 하는 회사를 선택하는 게 장기적으로 당신에게 유리할 수 있겠죠. 문제가 생겼을 때 얼마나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해결하려 하는지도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고요.
네. 다음은 일자리 관련 소식인데요. 삼성이 하반기 신입사원 공채를 시작했습니다. 오 대 그룹 중에서는 유일하게 공채 제도를 유지하고 있다는데 이번 채용에 삼성생명, 삼성화재 같은 보험 계열사를 포함해서 총 열아홉 개 회사가 참여한다고 합니다.
네, 이 소식이 뭐 당장 당신의 보험 서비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좀 크게 보면 보험 산업의 어떤 안정성이나 성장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아, 그런 측면이 있군요.
네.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삼성이 꾸준히 채용을 하고 특히 금융계열사 채용을 유지한다는 건 뭐 해당 산업의 장기 전망을 비교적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또 양질의 일자리 창출은 사회 전체적으로도 좋은 영향을 미치니까요.
네, 그렇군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기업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요즘 기업들이 이익뿐 아니라 사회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이른바 사회적 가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네, 이에스지 경영이라고 하죠.
네, 최근 열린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라는 행사에서 현대해상이 아이 마음 캠페인 활동을 소개하면서 육아 지원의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이제 소비자들도 단순히 상품 가격이나 품질만 보는 게 아니라 그 회사가 사회에 어떤 기여를 하는지 이런 이에스지 경영에 관심을 많이 갖는 추세입니다. 현대해상의 아이마음 캠페인처럼 저출산이나 육아 같은 사회 문제 해결에 동참하려는 기업의 노력은 당연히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죠.
기업 이미지가 좋다는 것 말고 소비자한테 실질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좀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기업이 결국 더 안정적이고 신뢰받는 파트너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의 상품 조건 외에도 이런 기업의 철학이나 활동 방향이 당신의 가치관과 맞는지 한번 고려해 보는 것도 의미 있는 선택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보험업계의 정말 다양한 소식들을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 뭐 불완전 판매 문제 같은 해묵은 갈등부터 의료비나 수리비 분쟁, 또 새로운 할인 혜택과 디지털 플랫폼의 발전, 그리고 정부 지원과 기업의 사회적 책임까지 정말 폭넓은 주제를 넘나들었네요. 이 모든 변화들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네, 핵심은요. 보험을 둘러싼 환경이 정말 그 어느 때보다 빠르고 그리고 여러 방향으로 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쪽에서는 여전히 뭐 이익을 둘러싼 갈등이나 소비자 피해 우려가 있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또 기술 발전이나 제도 개선으로 편의성, 투명성을 높이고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려는 긍정적인 움직임도 분명 커지고 있거든요. 이 상반된 흐름 속에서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변화 속도가 빠르고 때로는 상반된 흐름까지 나타나니까 소비자들이 더 현명해져야 할 필요성이 커지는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처럼 새롭게 나오는 정보나 디지털 도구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또 비판적인 시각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비교하면서 당신의 권리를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보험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하면 정보의 홍수에 휩쓸리지 않고 주체적으로 보험 주권을 행사하는 소비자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논의된 내용 중에서 당신이 가장 먼저 확인해 보거나 실천해 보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있는 분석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을 알기 쉽게 정리해서 돌아오겠습니다.